안 할 거예요.
이게 뭐야?
오줌 마렵겠다.
거짓말이라고요?
오줌 마렵겠다고.
아, 뭐 끝나고 싸우면 되지. 저기 오줌 마렵다고 한 친구가 저희 팀 베이시스트인데.
호세 형이 한 말이야, 호세 형이.
아, <laughs> 아닌데 이강성이 했는데.
진짜 호세 형이 한 말이야.
<laughs> 진짜로?
나 안 들리겠잖아.
아무튼 저기 호세 형이 한 마리 하라고 한 친구가 <laughs> 강성이라고 저희 베이시스트인데, 방금 들으신 그 달구 노래, 그 노래 제목이 Fuzzy Puppy예요. 거기에 달구 목소리 들으셨나요?
네.
그거 녹음하느라 힘들었어요. 아무튼 거기에 베이스를 쳐줬어요, 저 친구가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할 곡도 저 친구가 베이스를 쳐줬어요. 그리고 쳐줘야 될 게 몇 개 더 있는데 왜 안 치고 있지?
바빠.
<laughs>
이제 금방 할게.
아무튼 그렇습니다. 좀 볼만하신가요, 그래도?
네.
네.
원래 기타리스트가 혼자 나와서 연주만 하면은 별로 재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별로 재미가 없나요?
아니요.
재밌게 해주세요.
좋아요. 뭐라고요?
좀 더 재밌게 해주세요.
좀 더 재밌게요?
네.
노래, 노래.
왜 자꾸 여러분 <laughs> 나 참.
걱정만 하지 말고 해결책을 내주세요.
<laughs>